경찰 여러분들, 왜 강력하게 단속하지 않습니까? 경찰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 집회 허가받았는데 저렇게 싸우는데 왜 가만 놔둡니까?
자한당이 어딥니까?
신의 한수 개새끼! 당장 꺼져라! 너는 여기 올 자격이 없어! 자한당이 개새끼! 오늘 완전히 박살을 낼 거야! 앞으로는 어디 가서 보수라고 하지 마라! 앞으로 어디 가서 절대로 옳다라고 말하지 마, 이 전발들아! 대통령을 갖다가 등에다가 아파를 묶어놓고 여자 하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라고 뭘 잘했다는 거야, 이 개새끼들아!
오늘 뭐 아까 한옥끼리 전화해보 차 한 대 오고 모자라고 뭐 여섯 사람은 기차 타러 갔다 카대 아까.
박정희 대통령을 위해서라도 육영수 여사를 위해서라도 그 따님한테 우리가 인간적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죄도 안 나타났는데 아직 어떤 게 죄인지도 모르는데 갖다가 열 시간씩 가둬놓고 사람을 이딴 얘기하는데 국민들이 언제까지 참을 줄 알았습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두고 볼 줄 알았습니까? 우리는 믿었어요. 그래도 자한당을 믿었어요. 홍 대표를 믿었어요. 믿은 결과가 겨우 이런 겁니까? 신의 한수! 야, 이 개새끼야! 야, 너도! 여기 왜 와? 네가 이 나쁜 놈아!
남편분이시대요.
네네.
아이고, 아니 근데
자, 국민 여러분, 자, 우리가 오늘 이곳에 모여서 우리가 이 바쁜 시간에 이 직장 안 가고 먹고 살 일이 없어서 여기 나왔겠습니까?
아, 사장님 저한테 인사한 적
이 망해져가는 나라, 이 대한민국을 좀 어떻게 살려보자고 민초들이 동맹절에 이렇게 나왔는데 왜 와서 방해합니까?
카메라도 카메라 갖고 인사해도 인사 안 하고.
나라도 못 구하는 새끼들이, 대통령 하나도 못 구하는 새끼들이 왜 나와서 설치느냐고, 이 개새끼들아! 응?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열초들이 얼마나 희생하고 피 흘리고 쳐가면서 지키고 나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지금 신의 한수에서 방해 공작이 들어왔습니다. 빨리 찍었어요.
어?
신의 한수에서 방해 공작이 들어왔어요. 저희 사람들 밀어내고 저기 보이죠 여기.
어.
여기 이 사람하고 저기 있는 사람, 저기 있는 사람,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어.
저기 신의 한수 막내, 신의
어?
열 시 반부터 와가지고
한수 막내.
어.
케이에프씨에서 열 시 반부터 신혜식이 밭 남자애들 네 명, 그 밑에서 일하는 네 명이 케이에프씨부터 여기 끝에 두 번째 자리에 앉아서 막 속닥속닥 하더라. 동생 이리 와봐.
네, 맞아요.
이 동생이 저한테 알려줬어요.
네, 제가 봤습니다.
어.
제가요, 밥 먹으러 오늘 배고파가지고 들어갔다가 어디서 많이 봤던 사람이 지금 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제보를 했어요. 근데 역시나 어디 숨어, 어디 숨었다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았는데 이게 딱 들어간 거예요. 저희 앞에서 제가 갑자기 시위 방해를 하는 거예요. 저희 집회를 낸 거는 낸 장소에서 어떠한 일 인, 일 인 집회도 안 됩니다. 근데 갑자기 일 인 집회 한다면서 했었고요. 제가 이 영상을 다 찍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미디어워치 포함해가지고 다 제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제보를 해주시면 제가 올려드릴게요.
예. 제가 제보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번개시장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는 저는 직접 피해받은 사람이라 저는 정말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 어른 다리로 방심해 있다가 그 검은 옷 입은 경찰 아저씨하고 대치하다가 밖에 나가지 않으려다가 저 밟힌 다음에 그 어른 다리가 밟혀서 지금까지도 저는 이렇게 이렇게 부어서 엉덩이도 삐뚤어지고 몸이 다 삐뚤어지면서까지도 이렇게 다니는데, 신혜식하고 주옥순 씨는 그때 주옥순 씨 저한테 분명히 그랬습니다. 후원금 받지 말라고. 저는 그게 너무 고맙고 그래서 우리 그때 당시 후원금도 안 받고 우리가 일을 했습니다. 일을 한 것도 아니고 그때는 정의를 붙었죠. 왜냐하면 더블유에프씨를 밝혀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소문에 의해서니까 저는 그 말은 내가 눈으로 안 봤기 때문에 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뭡니까? 사람을 이렇게 병신 이렇게까지 저는 이렇게 해도 다니면서 아무에게도 말한 적 없습니다. 저는 내가 이제는 얼마 살지 않았는데 뭐 이게 중요하냐. 제 남편도 너무 괴로워하지만 저희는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서 이렇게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어? 어떻게 신혜식이 그 네 명을, 지금은 이게 팩트는 아닙니다만 그 네 명이 신혜식 거기에 다 출연하고 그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저 젊은 사람 네 명이. 그 사람들이 열 시 반부터 케이에프씨에서 계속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저한테 아까 그 젊은 사람이 보여줬어요. 우리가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막 약 올리잖아요. 근데 우리한테 이러니까 대한애국당한테. 우리는 우파의 하나 남은 정의로운 정말 이 사회가 올바로 가고 이 탄핵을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이 정의는 썩고 문드러지고 이제는 좌파 세력에 의해서 빨갱이 나라가 된단 말입니다. 저 정말 애국보수 여러분들 정신 차리세요. 정말 정신 차려서 이 나라의 정의의 실현을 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지금 힘이 없어서 권력투쟁에 의해서 이렇게 감옥에 있지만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정의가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은 사람이 하루를 살고 오늘 지구가 망한다도 스피노자가 나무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다. 그건 정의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애국보수 여러분 빨리 나와주십시오. 오늘 퍼포먼스도 있고 너무 할 게 많습니다. 오늘 이 머리띠, 그 다음에 곡마다 공마다 문재인서부터 김정은서부터 그리고 홍준표, 그 다음에 김성태, 안민석, 나경원, 이혜훈 전부 다 지금 만들어서 공으로 차고 오뚜기를 만들어서 발길로 차고 가면을 만들어서 저희가 홍준표랑 문재인을 조직을 했는데 오늘 이게 다 망쳐지지 않기를 위해서 다 애국보수 여러분 다 나오십시오. 저 홍빠들이 하는 짓을 보십시오. 이제는 아닙니다. 나 홍빠란 말도 하기 쉽다. 저 네 사람을 보십시오. 신혜식 씨, 저분들하고 친하면 그러지 말라고 하십시오. 저도 신혜식 씨랑 한때는 처음에 방심해서 일하지 않았습니까? 같이 신혜식 씨를 돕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돼야 됩니까? 태극기들이 이래서는 안 됩니다. 겨울부터 봄, 지금 여름까지 가을이 다 되지 않습니까? 대통령님 살리지도 못하고 이게 도대체 뭐란 말입니까? 이러지 마세요. 이러면 안 됩니다. 저 병신돼서도 당신들 털어요. 고소하진 않았잖아요. 나 병신돼서 매일 자빠져요. 그래도 전 아무런 말도 안 했어요. 왜? 내 잘못이었으니까. 그런데 당신들은 어떻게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모르고 이렇게도 외도하고 왜 이럽니까? 그만하세요. 정말 친구했어요. 그만하세요. 신혜식 씨 그만하세요.
예, 앞으로도 계속 만약에 방해를
어디? 여기는 우리, 우리예요.
내가 시간 되면 나타나지
제가
온 거예요.
아니요.
열 시부터 제가 열, 내가 확실한 거는 저 사람이 열 시, 내가 열 시, 열 시쯤에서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쯤에 여기 케이에프씨에 있었다는 거예요.
신혜식에 대해서 잘, 제일 잘하잖아.
내가 그건 봤어요, 직접. 제가 봤습니다. 그거를 내가 가지고, 내가 제보를 했잖아요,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사진 찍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사진 찍으러 갔더니 없어졌잖아요. 내가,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지만은, 딴 데로 빠졌더라고요. 내가 가지고 난, 난 올 줄 알고 있었는데, 역시나 여기 와가지고 지금 집회 방해를 한 겁니다.
예, 저기 죄송합니다. 이렇게 공을 지금 인간마다 이렇게 했습니다. 와서 오뚜기 하고 해서 이거를 다 찾으십시오.
신나게 차야 되네.
예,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묶어서 이렇게 이렇게 찹니다.
네, 한번 찾아, 찾아보세요.
이렇게 여기다 묶어서 어, 그래 다 보십시오. 가면 마스크를 좀 보십시오.
와가지고,
이거 하태경 빨리 나와. 지금 하태경을 요렇게 우리가 씌울 겁니다. 이따가
오늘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돌멩이로 때립니다. 그다음에 이혜훈, 이혜훈, 이혜훈.
개새끼를 개새끼라고 말도 못하냐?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그냥 아니 쓰지 마시고.
씨발놈들아. 개새끼를 개새끼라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크게 때리는 겁니다. 이렇게.
야, 이 잡종놈아.
그다음에 요 김성태.
어?
김성태, 예.
예. 자, 김성태. 김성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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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개새끼는 개새끼야.
하지 마세요.
이게 사람 새끼야? 사람 새끼면 저렇게 못해.
아니 쓰지 마시라고. 예. 김성태 쓸 사람들 다 있어. 어, 아니 아니. 그냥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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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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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때리는 겁니다. 올라가서. 예. 오늘 이렇게 다 준비를 했고 여기 이거 좀 보십시오.
예. 나경원이, 예, 장제원, 유승민이,
야, 남양, 남양 홍씨, 문정우파 삼십사 대선. 야, 이 홍준표 개새끼야. 야, 남양 홍씨들 가서 호적파요, 호적파. 저런 새끼를 무슨 역적 새끼를. 개새끼 자손이라고 어디서 떠들어.
이정미입니다. 손석희, 다 죽었어.
아니, 이제 오셨어? 아니, 다 끝난 다음에 오셨어요. 나갔을 때 오셨어요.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오늘 시작하기 전에 첫 인터뷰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지금 목이 쉬었는데요. 홍장바, 홍, 홍방장이 개새끼야. 자한당에서 당장 내려와라. 사퇴하라, 이 개새끼야. 응? 누구 덕에 금배지 달고 누구 덕에 어? 국회의원 돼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그 은혜도 모르고 어? 등 뒤에다 칼을 꽂고 뭐라고 대통령을 출당시킨다고? 너를 출당시키러 왔다, 이 개새끼야. 어? 자한당 당사 비워. 이건 우리, 우리 건물이야. 우리 우파의 건물이고 우리 보수의 건물이야. 네가 여기 있을 자격이 없어. 너는 오늘부로 자한당은 보수도 아닙니다. 오늘부로, 오늘부로 자한당은 보수 우파 아니에요. 어? 문재인의 이중대. 어? 정확하지 않습니까? 대선 때부터 내가 말했잖아요. 문재인의 이중대라고. 절대로 우파가 아니라고. 왜 말을 안 듣고 어? 이런 일을 당하고 이런 배신을 당하고도 아직도 홍분, 홍, 홍방자 개새끼를 따라다니는 이 똥개새끼들은 우파가 아닙니다. 그건 정말 위장 우파고 위장 보수예요. 응? 대한민국에 살면서, 자유대한민국에 살면서 우파가 만든 나라에서 우파, 우파가 만든 피 흘려 지킨 이 나라에서 살면서 이런 우, 위장 보수를 하고 이 건물 절대로 우리 다 찾아야 돼요. 그리고 아직까지 자한당에 아직도 당적을 가지고 있는 이 불쌍한 사람들 오늘 다 탈퇴하세요. 자한당은 오늘부터 없어집니다. 앞으로는 자한당을 우파라고 하지 마세요. 절대로 우파가 아니고 가만 놔두지 않을 거예요. 이제, 이제는 국민들이 그래도 혹시나 하고 그래도 홍준표가 언제 철이 들을까 하고 철, 그렇게 철들어서 우리 대통령을 좀 구해줄까 하고 이제나 저제나 기다렸는데 이런 개새끼가 대통령 등에다가 칼을 꽂고 어떻게 대통령을 출당시킨다는 말을 합니까? 당장 내려와서 이 아가리를 찢어 죽여야 돼요. 홍준표는 이 개 같은 놈의 새끼 아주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말이야. 국민을 바보 멍충이로 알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요. 이제 이제는 자한당은 보수당이 아닙니다. 제일 당도 아니에요. 이제 대한민국의 다 유일한 제일 당은 대한애국당밖에 없습니다. 어? 국회의원이 삼백 명이면 뭐합니까? 국회, 그래, 자한당의 백칠 명 국회의원들 중에 몇 명이나 양심을 가지고 튀어내려오는지 한번 볼 거예요. 응? 최경환이, 어, 김진태, 어, 전희경이, 또 김문수, 당신들 양심 있으면 그 침몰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호에서 당장 뛰어내려야 합니다. 안 그러면 당신들 똑같은 역적으로 영원히 당신들은 이제 더 이상 구제받을 능력, 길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반드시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모였으니까 응, 홍준표 이 개새끼 당장 오늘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 개새끼들 북한으로 가라 이놈들아. 북한으로 가라. 자한당 유승민이 이놈 죽일 놈 북한으로 보내라. 너희들은
경찰 여러분들, 우리 우리는 합법적으로 오늘 집회를 여기 집회 신청을 했는데 저 홍빠들이 와갖고 저렇게 방해하는데 왜 슬렁슬렁 합니까? 빨리 매수해 주시고 우리 집회에 문제가 없도록 해주십시오.
박살 낼 거다. 유승민이는 이놈
자, 한님 반갑습니다.
초전 박살 낼 거다.
왜 왔어?
야, 씨발놈들아, 홍준표 잡놈이 잡놈 개새끼. 야, 홍준표가 씨발놈아 사람 새끼 개새끼. 야, 씨발놈아, 홍준표가 진실을 외치냐? 홍준표가 진실을 외쳐? 홍준표가 진실을 외치냐고? 아니, 그 홍준표가 진실을 외치냐고? 홍준표가 진실을 외쳐?
저 사람들은 신의 한수, 아, 신의 한수 아, 쪽 사람들입니다. 잠깐만요.
저딴 놈 때문에 우리가 천막을 쳐준 거야, 씨발.
신의 한수 쪽 사람들이 어, 오늘 우리 어, 자유한국당 규탄대회 어, 방해하려고 온 것 같습니다.
북한으로 가라! 너는 내게 살 자격이 없다! 당장 북한에 가서 김정은이 똥구멍이나 빨아처먹어라. 홍준표 이놈아! 감히 네가 왜 어디서 발을 뻗치고 있나? 북한에 가서 김정은이 똥구멍이나 빨아처먹어라. 홍준표 이놈아! 이놈 당장 내려와! 너는 북한에 가서 김정은이 똥구멍이나 빨아처먹어라. 이놈 당장 내려와라. 국민이 명령한다. 홍준표 이놈 북한으로 가라. 네가 이놈 여 발을 뻗치고 있느냐. 대통령을 갖다가 네가 어? 어 감옥에 가두고 니놈도 마찬가지야 이놈아. 북한에 가서 김정은이 똥구멍이나 빨아먹어라. 홍준표 이놈아, 간장 없는 새끼 다 내려와 이놈들아. 전부 다 북한으로 가라 이놈들. 너들 김정은이 똥구멍이나 빨아먹고 살아.